그럼 절해. 1분 전 깨랑 저 녀석 내 스티커를 가져갔다니. 아니? 예? 예? 상대편 완전히 괴상한 팽아대장님? 그건 깨랑이가 가져간 게 아니다. What the beer? 그러니까 나쁜 짓은 손놀림이나 깨랑이 특히 가져가. 하지만 곧 뺏어간 후 깨랑이를 가뒀지. 그것도 10초도 안 돼서 말이야. 뭐라고? 토토님보다 더 대단한. 그리고 차 네가 눈치를 챌 것 같아서. 뭐라고? 감감이가 패스를 다시 주고 깨랑이는 이걸 겨우겨우 치우고 여기가 어디자면서 톡 스티커를 쳤. 그것도 10초 동안. 그리고 우린 얻었어. 그럼 같은 팀이 되게 해주세요. 그럼 절해. 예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108. 됐어. 둔. 다 보고 있었다고. 지금이야? 빠! 서서서서 살려줘! 서서서서! 저기는 한 명은 이제 깨꼬닥 가겠군. 그걸 어떻게 두고 봐! 두둔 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기다려봐! 터! 그래. 그 대신 뿅. 대장님? 드디어 내 본부로 왔군. 이 스티커는 내가 더 빛나게 개조를 해야겠어. 더 탐나게 말이지. 4강은 우리 팀이 이겼다고 치고 이 결승에서 스티커가 더 탐나게 좀 더 반짝반짝거리게. 내가 처리했다. 역시 난 안 믿을 줄 알았어. 뭐야? 뭐야? 뚠, 뚠, 뚠. 으아! 니가 어떻게? 그 생각은 안 해봤냐? 손놀림이라고. 그렇다면. 으아! 잠깐만, 상어다! 뚠, 뚜. 차, 타! 두두두두두. 그리고 이 상어는 로봇이었어. 나는 저 수달놈을 잡으라고 명령어를 표시했다. 감감이는 토토님이 옆에 있다는 걸 눈치 못 챘지. 그리고 일부러 수달놈을 빠뜨려. 으아! 하게 된 거다. 이게 완벽한 거지. 어떻게 이럴 수가. 그리고 이미 끝났어. 토토 박사님이 저 스티커를, 아, 뭐야? 어허허, 스티커를 거의 다 됐다. 결승에서만 쓸 수 있게 개조를 해놨지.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무조건 진다는 이 버튼만 누르면 삐 뚠 뚜룬 더 이렇게 노냐냐 니냐냐 노냐냐 니냐냐 노냐냐 니냐냐 노냐냐 니냐냐 노냐냐 니냐냐. 쿠키 영상. 뭐야. 정신을 차렸더니 내 집 옆이네. 맞다, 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. 두둔. 헤, 스티커가 왜 내 집에 있더라? 스티커가 끼랑이 집에 있다?